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통령과 민주당 정권의 추태와 무관하게 검찰개혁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요구입니다. 국회는 당연히 국민의 요구에 응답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인권이 걸린 검찰개혁 문제를 정치적 선동에 휩쓸려 얼렁뚱땅 처리할 수는 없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차분하고 진지한 논의를 통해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원전 폐기 문제를 놓고 숙의 민주주의를 그토록 강조하던 모습을 상기해 보십시오. 검찰개혁 문제 또한 마구잡이로 밀어붙여서 해결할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검찰개혁의 핵심 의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정치 권력으로부터 검찰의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하는 문제가 그 하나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무소불위의 권한을 행사해온 검찰 권력을 어떻게 민주적으로 통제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과제를 아우르는 검찰개혁의 요체는 그동안 아무런 의문도 없이 검찰에 쥐어준 기소권과 수사권을 분리시키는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특정 기관에 기소권과 수사권을 집중시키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기소권을 독점하고 있는 검찰에 수사권까지 제한 없이 부여하고 경찰 수사에 대한 지휘권까지 행사하게 하면서 바로 그 무소불위의 검찰 권력이 탄생했던 것입니다. 게다가 경찰에서 작성한 피의자 신문 조서와 달리 검찰이 작성하는 피의자 신문 조서는 법원에서 증거 능력이 인정됩니다. 즉, 검찰 수사 과정에서 한번 진술을 하고 조서에 치장을 찍으면 설령 그것이 부당한 압력에 의한 진술이었다 하더라도 법원에서 번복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게 됩니다. 바로 이 때문에 과거 군사정권에서 검찰을 통한 무수한 인권 탄압이 빚어졌던 것이고, 정치 권력이 검찰을 장악해서 반대파를 제거하고 사회를 통제하는 불행한 역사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검찰개혁을 논하기 위해서는 이제껏 검찰이 제한 없이 누려온 기소권과 수사권을 분리하는 문제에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원칙적으로 검찰은 기소권만 갖게 하고 일 차 수사는 경찰이 하도록 하는 것이 옳은 방향입니다. 경찰의 수사권을 집중시킴으로써 예상되는 검찰의, 경찰의 비, 권력화와 비대화 문제는 검찰의 수사, 수사 통제권을 부여해서 해결하면 됩니다.
나아가 경찰을 중앙경찰과 지방경찰로 이원화하고 검찰, 중앙경찰, 지방경찰이 균형을 이루면서 상호 견제를 통해 사법기관의 부패도 상정, 상당 부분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검찰의 수사 기소권 분리와 검경 수사권 조정을 통한 검찰개혁을 제대로 해낼 수 있다면 그동안 검찰개혁 방안으로 제기되어 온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즉 공수처는 굳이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백 번을 양보해서 검찰과 경찰을 도저히 믿을 수 없으니 굳이 공수처를 만들어야 한다 하더라도 더불어민주당이 제출한 공수처 설치 법안은 절대로 통과돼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의 안은 여우를 피하려다 호랑이를 집안에 들이는 위험천만한 방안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공수처를 만들어서 검찰을 통제하겠다는 발상은 반민주적이고 이치에 닿지도 않는 발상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기소권과 수사권을 동시에 갖는 공수처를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입으로는 검찰을 개혁해야 한다며 검찰의 직접 수사권 축소와 수사 기소를 분리를 요구하면서 또 다른 한입으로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동시에 갖는 새로운 괴물 조직을 창설하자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주장입니다. 더구나 민주당은 공수처장은 물론 공수처 차장과 수사검사까지 모두 대통령이 임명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 봐도 정권 직속 어용수사처 창설이며 군사정권 시절 청와대 직속 공안검찰의 부활이지 결코 검찰개혁이 될 수는 없습니다. 민주당은 야당뿐만 아니라 여당 안에서도 반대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하고 공수처가 없으면 검찰개혁을 못한다는 그러한 무지몽매한 억지 주장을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공수처가 없다면 검찰개혁을 못한다는 주장은 조국이 없으면 검찰개혁을 못한다는 황당한 주장과 다를 바 없는 궤변에 불과한 것입니다.